특별 실습 2일째. 아침이라 새가 지저귀고 밖에는 누가 벌써 부랴부랴 움직이고 있고. 그럼 대표에게서 받은 오늘 할당 분량을 넘겨주마. 예. 4월 받은 게 별 차이는 없어 보이는데. 일제 실습 내용은 다음과 같다. 뭐야? 필수는 없나 보네? 지갑 찾기, 장터로, 수배마수, 서쪽으로. 생각했던 것보다 적네. 우리들은 오늘 안에 돌아가니까 대표님께서 배려해주신 걸까? 뭐 다른 큰 게 생기겠지 이러면. 그래, 꼼꼼한 사람이니까 말이지. 트리스타 방면 막차는 밤 9시 정도까지 운행할 거야. 9시까지 굴려먹겠다. 얼른 끝내고 난 뒤 여기서 저녁을 먹고 열차에 타면 될 거다. 말씀 감사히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배려해주셔 송구스럽소. 그럼 가볼까? 벌써? 오늘 필수 의뢰는 없고. 라우라, 어젠 미안했어. 얜 또 사과하네. 아, 린, 무슨 일이지? 그대 자신의 문제로 인해 내게 사과할 필요는 없다고 말해서 터인데. 아니, 그게 아니야. 사과하고 싶은 건 검의 길을 경시하는 발언에 대해서야. 그냥 초전에 머물러 있다는 건 생각해보니 무례한 말이었어. 노사께도 파렵 일도류에도 검의 길 그 자체에 대해서도 적어도 그걸 경시한 것만은 사과하고 싶어. 한 가지가 빠져있다. 에? 그대의 사정은 모른다. 허나 신분이나 처지에 관계없이 어떤 인간이라도 긍지를 가진다. 난 그리 믿고 있다. 그렇다면 그대는 그대 자신을 경시한 것을 부끄러이 여겨야 할 것이다. 아, 린, 그대 검의 길은 좋아하는가? 뭐 질문이래?
이미 좋다 싫다 그런 걸 떠난 것 같아. 그저 당연할 뿐 자신의 일부 같은 거니까. 그렇다면 괜찮다. 괜찮은 거야 이게? 나도 마찬가지다. 라우라? 하... 잘은 모르겠지만 화해한 것 같네. 아니, 딱히 다퉜던 건 아닌데. 뭐 그렇군. 자기네끼리만 다 알겠다는 표정이 나오고. 이래서야 어떻게 화해시키는 게 좋을지 고민하고 있던 내가. 귀여운 친구야. 아무래도 여러 가지로 걱정을 끼친 모양이군. 귀여워. 하하하. 아무래도 비 내린 뒤에 땅이 굳어진 모양이구먼. 또 누구야? 무슨 얘기야 아침부터 시끄럽게. 근데 루이스 왜 이렇게 늦게 나오고 그래? 죄송해요. 잠깐 이야기 듣다 보니. 그것보다요. 큰일 났어요. 누구 또 싸우나? 장터에서 사건이 벌어졌다고요. 진짜 싸우나 배? 그게 무슨 말씀이신가요? 그게 말이죠. 장터에 나와있는 판매대 말인가 본데요. 밤중에 산산조각으로 부서진 데다 상품도 도둑 맞았대요. 그거 봐, 정리 안 하고 가니까요. 그건 도난 사건? 아이고 저런. 그럼 장이 열리는 건 좀 늦을지도 모르겠구만. 여기서 기다리는 손님들도 늘어나겠구나. 루이세, 얼른 준비하거라. 아, 장사하자. 저기 아침 식사하고 계신 분도 있었네. 너희들은 신경 쓰지 말고 얼른 실습이라던가 하는 거 시작하고 오늘 하루 동안 열심히 다니다 와. 예. 다녀오겠습니다. 뭐 의뢰가 적은 만큼 또 다른 걸 시킬 작정으로다가 굴러가는 모양새인 것 같고. 어쩌지? 아무래도 신경이 쓰이는군. 가까운 곳이기도 하고 어쨌거나 상황을 하고 하고 싶은걸. 그래, 실습을 시작하기 전에 장터로 가보자. 아니, 바로 가지. 그럼 굳이 또 걷게 만들고 있어. 바로 옆인데. 응? 쭉 들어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오늘 장터는 아직. 어라, 어제 그 학생들 아니니까. 안녕하세요. 역시 개장이 늦어지고 있는 모양이군요. 그래요. 도난 사건에 대해 듣고 왔는갑죠. 피해를 입은 상인들이 꽤나 옥신각신하고 있어서 말입니다. 왜 저들끼리 또 싸워? 이 자식. 절대 용서 못해.
그건 대표가 중재로 와 있는데 아무래도 말리지 못하고 있는 모양이구만요. 유혈 사태 같은 게 일어나지 말아야 할 텐데요. 어떻게 할까, 린? 싸움 구경보다 제일 이빨 떨어본다. 그렇구만요. 학생들이라면 대표님한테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미안하지만 가질 수 있겠습니까? 예, 맡겨주세요. 서두르자. 또 저 둘이야. 랩 배틀하는 것 같다. 잘도 내 판매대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었겠다. 이 천한 총구석 장사치가. 어차피 네가 한 짓이지. 솔직히 자백해. 뭐라고? 쟤들 졸부놈이. 너야말로 내 자기를 독점한 광고잖아. 이런 두 사람 다 진정하시게 돼. 시침이 떼는 것도 모자라 나한테 뒤집어 쓰려는 거냐? 헛소리 하지마 이 자식아. 한판 붙자고. 바라던 바다. 싸워라 싸워. 아유 말리네 이걸. 오 얘들아. 또 너희들이냐? 에이 끼어들지 마. 판매대에 원수 같겠어. 별게 다 원수다. 원수라니. 안쪽도 아작이 났네. 불쌍하다. 아, 방금 게 중앙 거 이게 안쪽이구나. 이렇게까지 심하게. 너무해. 허나 상대를 때려도 망가진 것이 원래대로 돌아오진 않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화가 풀리질 않는다고. 대답이냐 그게? 상품까지 도둑맞고 완전히 망했단 말이다. 뭐 이런 뻔뻔한. 그것도 네가 한 짓이잖아. 내 판매대와 상품을 원래대로 돌려놔. 목에 손 막 가는 거 봐. 난감한 걸 전혀 들으려 하질 않아. 어쩌지? 또 누구야? 군인가? 말도 끌고 왔네. 영방군. 끌고 가, 끌고 가. 이른 아침부터 무슨 일인가? 소란을 멈추고 즉각 해산하도록. 하지만 노인장, 당신이 장터의 책임자였지. 설명해봐라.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그게 말입니다. 대표는 밤중 일어난 사건에 대해 설명했다. 과연. 그럼 상황은 간단하군. 이봐, 둘 다 연행해. 예.
뭐? 그건 대체... 쌍방의 판매대가 박살나고 상품마저 도둑맞았다. 서로 으르렁대던 두 상인이 같은 사건을 동시에 일으켰다. 그렇게 생각하면 앞뒤가 맞지. 이건 좀 막무가내 아닌가. 그런... 수사도 하신 상태에서 이를 너무 우격다짐으로 처리하는 것 아니오. 영방군은 이런 사소한 일에 시간을 할애할 여유 따위 없어. 그럼 어쩌겠나. 이대로 계속 소란을 피운다면 그렇게 처리할 수밖에 없더만. 그건 없었던 일로 하라고? 그런 뜻인 것 같은데. 됐어. 우리도 쓸데없이 일을 늘리고 싶진 않아. 앞으로는 별 문제를 일으키는 일 없도록 조심하라고. 그럼 이만 실례. 우리들도 바쁜 몸이라서 말이지. 내 쌍둥이야 이번엔. 절도 있는 거 봐. 어우. 가버렸나. 어떻게든 소란은 수습됐지만 뭐 이런 일 처리가 다 있어? 저것이 영방군의 방식이란 건가? 아무튼 진정. 여러 가지로 납득이 가진 않겠지만 자네들도 일단 머리를 식히는 게 좋을 게야. 주먹다짐 이전에 해야 할 일은 얼마든지 있지 않은가. 그렇네요. 아무래도 너무 열기 올랐던 것 같습니다. 장터를 열기 위해서도 망가진 판매대를 서둘러 수습해야 하지 않겠나. 이미 많이 늦어진 상황이야. 다들 미안하지만 같이 좀 도와주시게. 오토 대표는 그 자리에 있던 상인 모두를 불러 모아 망가진 판매대를 수습했다. 진즉에 그럴 것이지. 린 일행도 정리를 도왔고 다소 늦어지긴 했지만 장터는 무사히 열리게 되었다. 어우, 또 넓은 소파. 너희들 덕분에 무사히 장터를 열 수 있었다. 정말로 고맙구나. 아니요, 대단한 일을 한 것도 아닌데요, 뭐. 그나저나 싸움 때문에 부상자가 나오지 않아 다행이네요. 그것도 다 너희들 덕분이야. 다시금 감사드리네. 상인에게 있어 가게란 목숨과도 같은 것이라서 그들의 분노도 이해는 간다만. 허나 어르신, 켈딕이 안고 있는 문제는 생각 이상으로 뿌리가 깊은 것 같소. 영방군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을 줄이야. 역시 장터의 문제는 제대로 응대할 생각이 없는 것 같네. 우리가 증세에 대한 진정을 취하지 않는 한 이런 태도를 고수할 셈인 게야.
그렇다곤 하지만 설마 저렇게까지 노골적이라니. 이대로라면 그 두 상인 일도 수습이 힘들어질 테고. 그렇지. 소문이 퍼졌다간 최악의 경우 손님들의 발길이 멀어질 수도 있겠어. 나도 이대로는 안 된다고 생각이 하고 있다만. 또 뭘, 뭘. 왜 그래? 아까부터 조용한데. 몸이라도 안 좋은 겐가? 부탁드릴 것이 있습니다. 이번 사건 저희들이 조사하게 해주시겠습니까? 경찰도 아니고? 뭐? 판매대를 파손한 범인을 우리가 찾아낸다는 건가? 어제도 말했다만 시장에서 일하는 일은 우리 상인들의 문제야. 걱정은 고맙다만 너희들이 신경 쓸 일은 아니란다. 눈앞에서 불합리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의지할 양반군을 믿을 수 없는 상황. 그렇다면 사관학교의 학생인 저희들이 이를 지나칠 수는 없습니다. 확실히 그럴지도 모르겠지만 사건 조사 같은 거 우리들이 할 수 있을까? 그러게, 우리들 다 아마추어나 마찬가지고 적어도 사라 교관님의 지시를 기다리는 쪽이 좋지 않으려나? 사라 교관님이 그러셨어. 열심히 고민해보고 무엇을 해야 할지 자신들 스스로 생각해보렴 이라고. 그렇다면 지금이 그때이지 않을까? 앗. 과연? 확실히 이것도 특별 실습의 일환일지도 몰라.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우리끼리 할 수밖에 없는 거지? 의를 보고 행하지 않으면 용기가 없음이니라. 인가. 좋군. 나도 그대들과 함께하도록 하지. 너희들. 그렇군. 장터를 이용하는 사람들과 상인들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부탁할 수밖에 없겠구만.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너무 깊이 관여하는 것은 삼가주게나. 여하튼 어둠을 틈타 사건을 일으키는 범인이다 보니 어떤 위험이 물지 알 수가 없으니까. 너희들을 맡은 몸인지라 무슨 일이라도 생겼다간 반다이크님을 뵐 면목이 없게 돼. 네, 조심하겠습니다. 라고 해도 내가 제일 조심해야겠지만 말이야. 자, 그리 정해졌다면 쇳불은 당김에 빼라 했으니 어서 사건을 조사하러 가자. 뭐 이렇게 될까 싶긴 했는데 되게 빨리 접하네.
그럼 무엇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 일단 사건이 일어난 장터에서 탐문을 해보려고 해. 괜찮을 것 같아? 특히 피해를 입은 상인들, 그 두 사람에게 다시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어. 그렇군. 그들도 지금쯤 적당히 진정되었을 테니 혹여 둘 중 한 명이 범인인 것이 아닌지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하지만 그다지 느긋하게 살필 순 없겠어. 제도 방면으로 가는 막차를 놓치면 오늘 중엔 학교로 돌아갈 수 없게 될 거야. 아침에 받았던 다른 의뢰도 가능한 만큼 처리하고 싶은데. 그래, 어쨌든 발로 뛰는 수밖에 없겠어. 막차는 오늘 밤 9시경. 그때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해내도록 하자. 그래. 응. 라저. 이런 호구놈들! 되게 허망하게 멍하니 서있는 기분인데. 얼굴 좀 봅시다. 넋이 나간 것 같긴 하구만. 얘기해보자 그래. 그 유명한 켈틱 장터에 드디어 참가할 수 있게 됐는데, 하, 대체 왜 이런 일이... 저 실례합니다. 너희들은... 아이, 미안해. 아까 흉한 꼴을 보였어. 이렇게 사과할 테니 부디 용서해다오. 저기... 어쩐지 낙담한 것 같네. 뭐 무리도 아니겠지. 이렇게나 북적거리는데도 장사를 할 수가 없어서야. 그런데 나한테 무슨 볼 얘기라도 있어? 예, 실은 판매대가 망가진 사건에 대해 조사하고 있다는 것을 설명했다. 너희들이 사건 조사를? 예, 그러니 조금 이야기를 들려주실 수 없을까요? 어쩌면 범인의 단서를 잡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뭐 좋아, 속이나마 좀 풀릴 테니. 잠깐만요. 지금 노골적으로 실망하셨죠? 아이, 그치만 말이야. 사관학교 학생이라고는 하지만 어딜 봐도 아마추어인걸. 아마추어라는 건 사실이지만요. 사건을 해결하고자 하는 마음만은 풀어 맘먹는다고요. 에반데. 상품을 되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 부디 협력해 주시지 않겠소? 그건 알아. 협력하지 않겠다고는 안 했잖아. 그렇긴 하지만 나도 직접 본 건 없어서. 그렇습니까? 어제는 개점 준비만 하고 난 뒤 상품도 그대로 놔두고 들어가 버렸으니까 이 근처 상인들에게 물어보면 사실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역시 판매대에서 눈을 떼는 게 아니었어. 오늘 아침에 여기 와보니 판매대는 산산이 부서져 있었고 상품까지 도둑맞은 상태였다. 그러고 보니 도둑맞은 상품은 어떤 거였나요? 일단 샘플이 하나 수중에 남아있다만. 팔찌야? 개목걸이는 아닐 테고. 제도에서 최근 유행하고 있는 브랜드 제품이었던가요? 그래 맞아. 이런 장식품을 장터에서 팔아보려 했었어. 그걸 싸그리 도둑 맞다니. 하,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야. 그 총구석 장사치가. 그 말투는 문제있다 여겨지는군. 아직 그가 범인이라고 결론이 난 것은 아니오만. 아니, 역시 제일 수상한 건 그자야. 여기서 나와 차례로 장사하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저지른 짓이 틀림없어. 어쨌든 그자에게서 상품만이라도 되찾아야. 진정하세요. 또 소란을 피웠다간 이번에야말로 영방군에게 체포당할지도 모른다고요. 그건 그렇지만... 하지만 역시 포기할 수가 없어. 부탁한다. 어떻게든 내 상품들을 되찾아줘. 맡겨주십시오. 라고까진 단언할 수 없겠습니다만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에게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이 정도인가. 다른 사람에게서도 이야기를 들어보자. 아, 완전 탐정 놀이네 진짜. 이럴 거면 경찰 불러. 가까운데 경찰 있는데. 좀 먼가? 크로스벨? 어? 얘한테도 말 들어봐야 되는 거잖아. 아, 진짜 못해먹겠네. 제길. 실례합니다. 잠시 괜찮으실까요? 너희들은 분명 사관학교 학생들이라 했던가. 뭐하러 온 거야? 여긴 이제 팔 물건도 없다고. 아니, 장사를 할 만한 판매대조차도 아무것도 없어. 영방군 녀석들도 저 제도 장사치도 다들 날 범인 취급이나 하고. 제길. 풀이 죽기는 자포자기한 것 같네. 마음은 알겠지만 이 사람에서도 이야기를 들어둬야지. 실은 판매대가 망가진 사건에 대해 조사하고 있다는 것을 설명했다. 허, 너희가 조사한다고? 사람을 눈으로 훑어보네 저렇게. 그렇구나. 저 협력해 주시겠어요? 알았어. 이래서 범인을 찾을 수 있다면 대박이고 못 찾아도 본전이니까. 역시 신뢰하지는 않는 눈치야. 아니, 교복 입고 돌아다니는 애들 어떻게 믿어? 어쨌든 이야기를 들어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저 그럼 어젯밤 사건이 있었던 시간에 대해 여쭙겠습니다만. 사건이 있었던 시간 말이지. 라곤 해도 그 제도 상인이랑 싸우고 난 뒤엔 후딱 들어가 버렸었는걸. 장사 동료네 집에 굴러 들어가서 아침까지 푸념하면서 술이나 퍼마시고 있었지. 그건 확실한가? 확실해. 그 장사 동료가 증인이야. 그 다음 숙취에 찌들어 휘청거리면서 여기 와보니 판매대가 산산조각이 나 있길래 내 가게에서 취급하던 그 많은 가공식품들도 싸그리 도둑 맞아버렸고. 도난당한 건 가공식품이었군요. 그래, 이 근방에 식재료를 써서 만든 견과류랑 치즈 그리고 베이컨, 그런 보존식품 종류들이었어. 그게 없어진 걸 보고 술이 확 깨서는 그대로 그 상인한테 쳐들어간 거야. 어째서 곧바로 그 상인에게 가신 건가요? 그야 그놈이 범인일 게 뻔하니까. 그 하인츠라는 놈 가게 자리를 완전히 빼앗으려고 내 판매대를 박살낸 거라고. 하지만 그건 좀 이상하지 않나요? 저쪽도 당신과 동일한 피해를 입었는데. 아니, 그것도 당연히 저놈이 한 짓이지. 자기가 범인으로 지목받는 걸 피하려고 자기 판매대까지 박살낸 거야. 그래, 틀림없어. 이것들 너무 막무가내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그건 너무 억지인 것 같은데요. 기분은 모르는 바도 아니나 근거 없는 억측은 자신의 품위마저 깎아내리는 행위 아니겠소. 에. 그렇지만 말이야, 분하단 말이야. 이번 일 때문에 여차하면 가게를 싹 접어야 할지도 모를 정도로 손해가 막심하단 말이야. 그렇게나 심했군요. 하다못해 상품만이라도 돌아와준다면 어떻게든 되겠지만 장사 동료들 중 아무도 범인을 못 봤다고 하고 양반군도 저런 식이고. 하, 끝장이야. 이 바닥에서 필사적으로 장사에 매달렸는데 이런 일을 당하다니. 저희가 어디까지 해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떻게든 단서 정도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운 내세요. 그래, 기대는 안 하고 기다리고 있을게. 양측 얘긴 들어봤고 피해를 입은 두 상인 양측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다들 어떻게 생각해? 어디까지나 추측이지만 난 역시 그 둘 중 한 명이 범인이라고 생각할 수 없어. 가게 장소권으로 다투고 있었다는 동기가 있다마는 같은 범행을 떠올리고 같은 피해를 입혔다는 것은 확실히 부자연스럽다고 생각한다. 상품을 훔치는 게 목적이었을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그다지 현실적이라고 하긴 어렵네.
애초에 범행 시각엔 두 사람 모두 현장엔 없었다는 알리바이가 있는 모양이고. 그렇군. 내 생각도 비슷해. 역시 그 두 사람 중 어느 쪽도 범인이라고 생각되지 않아. 그렇다면 범인은 달리 있다는 얘기가 되지. 그렇다면 대체 누가? 눈 감는다고 뭐 보이나? 정말 지금 시점에선 정보가 너무 없어. 범인이 달리 있다는 건 알았지만 이제 어떻게 조사를 진행해야 하지? 그렇군. 장터에서 이 이상 유용한 단서를 찾아내는 것도 어렵겠지. 아주 약간 신경 쓰이는 게 있어. 지금까지 살펴본 결과 도저히 설명되지 않은 행동을 한 사람들이 있거든. 대체 그들이 왜 그런 행동을 취했는가? 그러한 행동엔 어떤 의도가 있을 것 같아. 그런 사람들이? 그래, 그건... 아이, 진짜 탐정놀이하고 있네. 행동을 설명할 수 없는 사람들. 영방군 말고는 없지. 얘네들은 구경했고 대표 부분은 저그들도 잘 모르고. 영방군. 영방군이야. 그들은 이런 사건이 발생했는데도 제대로 된 조사 한번 실시하지 않았어. 대체 왜 그랬을까? 대표 어르신께서는 증세 철회 진정을 올렸던 것이 그 원인이라 말씀하셨지. 근래 들어 장터에서 싸움이 벌어져도 중재로 달려오는 일이 없다 하셨네만. 그럼 오늘 아침엔 어째서 중재하러 온 걸까? 그러고 보니 이상하네. 꽤나 억지스러웠다곤 하지만 그 자리를 수습한 건 확실하고 말이야. 무시하고 있는 건지 아닌 건지 뭔가 앞뒤가 안 맞네. 하지만 이유가 뭘까? 거기까지는 아직 모르겠어. 하지만 뭔가 부자연스럽다는 건 사실이야. 이렇게 된 이상 과감하게 영방군 초소를 방문해볼까? 병사들에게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쩌면 조사를 더 진행할 수 있을지도 몰라. 가볼 가치는 충분히 있군. 초소는 장터에서 그다지 멀지 않은 곳에 있었지. 그럼 어서 가보자. 일 올랐다. 맞게 고른 건가 보네. 이런 식으로 오르는 거 봐서. 초소 어딘데 그래서? 느낌표로 뜨나? 옆이구나. 그러면 요거 잠깐 예배당 이런데 서브 같은 거 좀 먼저 둘러보고 초소로 가자.